속으로 이거 진짜 큰일 날 수 있겠다. 나 여기서 정신 안 차리면 기절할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드디어 항암 1사이클이 끝났죠. 이제 2사이클 남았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사이클인데 당연히 저는 이제 뭐 6kg가 빠지긴 했지만 그 3주차 때는 또 잘 먹어서 다시 한 3kg 회복을 했어요. 그래서 3kg만 빠진 상태고 어느 정도 회복도 됐고 나름 잘 먹는 것 같고 항암 이 정도면 할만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항암을 그날 맞을 수 있는지 검사를 하기 위해서 피 검사를 2시간 전에 하는데 피 검사도 잘하고 뭐 엄마랑 맛있는 거 먹고 와서 선생님한테 이제 뭐 항암하러 가면 이제 되겠죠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딱 보시더니 오늘은 항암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아, 나 되게 건강한데 벌써 이렇게 항암을 못할 몸 상태라고 믿기지 않았어요. 근데 뭐 건강 상태가 전체적으로는 좋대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백혈구 수치, 그 중에서도 호중구 수치. 이제 암 관련돼서 이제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익숙한 단어가 될 겁니다. 호중구 수치라고 해가지고 백혈구 안에 또 호중구 수치가 중요한데 이게 많이 떨어지면 항암을 진행할 수가 없어요. 근데 제가 하필이면 그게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게 이거는 백혈구 촉진제를 오늘은 맞고 항암은 못하고 내일 이제 진행하는 걸로 해야겠다. 그래서 오늘은 백혈구 수치만 촉진될 수 있도록 그 주사를 맞으러 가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일정이 틀어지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약간 있었죠. 나는 정말 의지를 가지고 잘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구나. 그리고 나는 정말 건강해서 암 환자들 중에서도 치료가 되게 좀 빨리빨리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데 또 이게 현실은 그렇지 않구나. 나도 어쨌든 암 환자고 이렇게 바로 또 항암으로 인해서 백혈구 수치가 문제가 되기도 하는구나. 조금 속상을 했죠. 그래도 어쨌든 백혈구 수치 올리고 나서 또 하면 된다고 하니까 가서 주사를 맞았어요. 근데 주사 놔주시는 분이 뭐 맞을 때는 뭐 별 특이한 거 없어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이 호중구 수치를 올리면은 저희 골수가 이제 막 생겨나는 거예요. 단기간에 골수가 이제 막 뒤에 생겨나는데 그렇기 때문에 허리가 굉장히 아플 수 있대요. 근데 이게 정말 그렇더라고요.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가 아니라 그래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허리 통증이 좀 심했어요. 근데 뭐 어쨌든 허리가 살면서 굉장히 뭐 운동하거나 이럴 때 안 좋았던 그런 느낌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견뎠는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파스 좀 붙이고 뭐 그런 거로 해결이 됐던 것 같고, 타이레놀도 좀 먹고 완화도 시키고. 그리고 사실 제가 백혈구 수치가 많이 낮아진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.
항암 그 종양내과 선생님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젊고 건강하고 암 외에는 컨디션이 몸 상태가 너무 좋은 상태라서 저한테 미리 얘기하면 겁먹을까봐 얘기는 안 했는데, 원래 보통 평균적으로는 한 75% 정도의 약물을 투여를 하는데 저한테는 100%를 그냥 말 안 하고 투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건강해서 버틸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하고 항암이 그 정도 들어가면 더 효과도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100% 기준으로 제 몸 상태를 기반으로 처방을 내리셨다고 하는데 저 역시 <laughs> 너무 감당하기 힘들었던 거죠. 그래서 일반적인 75% 기준으로 지금부터는 항암을 맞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사이클부터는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백혈구 그 촉진제를 맞고 그 다음날 시스플라틴이랑 젬자를 또 6시간 동안 맞는데 75%라고 줄었다고 하니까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좀 걱정도 많이 줄었고 진짜 맞고 나서 제 심리적인 영향도 커서인지 괜찮았어요. 맞고 나서 1사이클 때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부작용도 좀 줄는 것 같고, 너무 걱정했던 앞에 3주와 고생했던 3주 그거랑 비교했을 때는 할만한 거예요. 그래서 진짜 75%면은 할만하구나 그러면서 많이 이제 버티면서 먹는 것도 훨씬 예전보다 수월했고, 예전에는 막 냄새만 맡아도 길거리 지나가다가 냄새 맡으면 토할 것 같다, 임산부가 이런 느낌이구나 이런 공감도 할 수 있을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제 좀 괜찮다 싶어서 막 냄새도 맡고 찌개 맛있겠다, 고기 굽는 냄새, 숯불향 되게 좋다. 물론 암 환자가 숯불은 좀 좋진 않아서 숯불은 먹지 않았는데 그런 식으로 냄새에 대한 것도 좀 긍정적으로 많이 바뀌어가고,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예전에는 막 부드럽고 자극 없고 카스테라 그런 좀 부드러운 음식 이런 것만 먹었는데 지금은 좀 떡볶이도 먹고 라볶이, 김밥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되게 맛있게 먹고 싶은 걸 잘 먹었어요. 돈가스도 한 번씩 먹고. 항암 때 너무 암 환자 식단으로 내가 건강을 최대한 유지해야지라고 압박을 느끼는 것보다 잘 먹을 수 있는 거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중요합니다. 그걸 잘 먹어야 백혈구 수치도 낮아지지 않고 또 몸 상태도 어느 정도 영양분이 골고루 들어가서 유지가 되기 때문이죠. 안 그래도 식욕이 없는데 자꾸 막 억지로 암식단 맞추다가 막 더 구역감만 심해지고 이런 것보다 잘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 치료가 끝나고 나서 표준 치료가 마치게 되면은 이후에 그냥 암식단으로 평생 꾸준히 잘 먹는다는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항암 2사이클의 2주차 젬자 30분만 맞는 좀 부담이 적은 날이죠. 컨디션도 좀 좋아졌고 이거 부담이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가서 맞고 나서 이제 다음날 되니까 의외로 또 피부가 또 안 좋은 거예요. 그때 있었던 그런 발진들이 또 살짝살짝 나타나더라고요. 그리고 좀 코피도 살짝씩 나더라고요. 막 흐르는 정도는 아닌데 코 안이 좀 건조한 영향도 있었던 것 같고, 코피도 조금씩 나서 코도 좀 수시로 청결하게 유지를 잘 해줬고, 또 하나는 이제 문제가 왼쪽 목 턱 라인이랑 오른쪽도 수시로 그런 건 아닌데 한 번씩 그랬는데 이 양쪽의 턱 라인이 만지면 되게 아프더라고요. 이게 꼭 항암 부작용인지는 장담할 수는 없지만 이런 증상들은 좀 되게 거슬렸어요. 되게 무섭기도 하고. 근데 지금 상태로서는 괜찮은 거 보니까 일시적인 부작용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거 자체로는 큰 부담은 없어요. 근데 이제 누적이 됐는지 2사이클 2주차에 머리가 갑자기 많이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. 저는 항암치고 나는 진짜 탈모 좀 많이 안 오네. 선생님이 그리고 또 우리 지금 젬자 시스플라틴은 항암으로 100% 머리가 빠지는 건 아니고 한 50% 정도 빠질 수도 있으니까 굳이 삭발을 다 할 필요는 없다. 그래서 그거를 믿고 있었는데 아니더라고요. 많이 빠지더라고요. 저도 굉장히 많이 빠져가지고 진짜 앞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손가락 넣고 당기면은 그냥 머리가 수두룩 이렇게 다 껴있고, 그냥 자고 일어나도 베개에도 막 엄청나게 머리가 빠져있고 그런 경우들이 많았는데, 무섭게 빠지더라고요. 이게 진짜 가속이 붙어요. 막 진짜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은 내일은 좀 덜 빠지나 싶은데 내일도 또 그만큼 빠지고, 그냥 머리를 감다 보면은 바닥에 하수구에 그냥 머리가 잔뜩 껴 있습니다. 그리고 잠자고 일어나도 베갯잎을 보면은 좀 보기 싫을 정도로 그냥 이거 차라리 보지 말걸 싶을 정도로 막 많이 머리가 떨어져 있고요. 그래서 머리카락에 대한 부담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결과적으로는 삭발은 하지 않았어요. 머리숱이 좀 약간 안에가 좀 살이 보일 정도까지로 많이 빠지긴 했지만 누가 봤을 때 저 사람 진짜 항암 때문에 막 골룸 같다 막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었고, 좀 그냥 일반 사람인데 탈모가 좀 있나? 약간 요런 정도까지 보일 정도 아니었나 싶어요. 그래서 잘 나름 이렇게 머리 만져가지고 그 시기는 극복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코피가 계속 어쨌든 좀 주기적으로 나는 게 되게 거슬렸고, 그리고 입안에 계속 쓴맛, 그 항암제의 그 향이랑 약이 이 심리적인 것도 있고 실제 약물도 있었겠죠. 근데 그게 너무 역해요. 구역감은 이제 많이 줄고 좀 잡히긴 했는데도 그 한 번씩 막 그 쓴맛, 약물 맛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 항암을 한 지 좀 되더라도 막 휴식기 때도 항암을 맞은 지가 지금 일주가 넘었는데도 막 쓴맛이 나고 되게 막 기분이 나빠요. 기분이 정말 나쁜데 그런 것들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해가지고 머리가 갑자기 핑 도는 어지러운 현상입니다. 이게 암 환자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들어서 좀 누워 있잖아요. 누워 있다가 예전에 제가 그냥 한 번씩 팍 일어나거든요. 천천히 이렇게 일어나지 않고. 그래서 팍 일어났는데 순간 되게 어지러우면서 주변이 좀 꺼멓게 보이면서 속으로 아, 이거 진짜 큰일 날 수 있겠다. 나 여기서 정신 안 차리면 기절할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제가 막 빈혈이 있거나 이런 적도 없었기 때문에 더욱 무섭더라고요. 빈혈이 있었으면 좀 비슷한 증상이라고 경험이라도 있었는데 이게 경험도 없고 이런 상황이 오다 보니까 와, 그때부터는 좀 무서웠는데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니까 이거는 뭐 빈혈은 아니고 기립성 저혈압이어가지고 좋은 방법으로는 천천히 일어나라. 한 번에 그냥 팍 일어나지 말고 어디 쪼그렸다가 일어날 때도 되게 어지럽더라고요. 뭐 올리브영이나 뭐 그런 데서 제가 잠깐 뭐 밑에 구경하다가 일어나는데 너무 순간 어지러워가지고 집중 안 하면 큰일 나겠다 해서 딱 가판대를 잡고 그런 적도 있었고, 근데 이게 저도 노하우가 생긴 게 선생님 말대로 천천히 일어나거나 누워있을 때도 좀 조심조심 좀 동작을 최소화시키면은 훨씬 완화됩니다. 그래서 특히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거동이 좀 불편하신 경우에는 이거 보호자가 항상 일어날 때 옆에서 같이 좀 부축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괜히 넘어지면 또 다른 상처로 또 새로운 치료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신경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1, 2사이클의 대부분의 부작용이 3사이클에도 뭐 비슷하게 있고요. 3사이클은 크게 뭐 어려운 점은 없었습니다. 1사이클 때 너무 고생을 많이 했고, 2사이클 때는 오히려 좀 약물을 줄이면서 부담감이 줄었고, 3사이클 때는 이제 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지금 3사이클에 대한 부담감보다는 앞으로 이제 항암 방사선을 병행하는 본격적인 치료, 비인두암의 꽃은 방사선 치료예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그때 할 말이 제일 많습니다. 노하우라고 해도 사실 항암보다는 비인두암은 방사선에 대한 노하우가 정말 중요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룰 거고요. 항암 때 이제 섞일까봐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, 항암 2사이클 중간에 방사선 설계를 진행을 해요. 방사선 설계라는 건 이제 구체적으로 뒤에 따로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 병행하면서 방사선에 대한 준비를 항암, 선항암 중간에도 같이 병행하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본격적으로 뒤에 체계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, 항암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, 항암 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은 간략하게 또 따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